탄핵은 결코 두려운 길이 아니라 역사적 시대적 과제를 다하기 위해서 피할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마지막 남은 선택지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하루하루 살아내기가 힘듭니다. 윤석열 정권 2년 반, 아직도 2년 반이 남았습니다. 지나간 2년 반을 생각하면 하루도 숨 쉴 수가 없고 뉴스를 볼 마음도 생기지 않고 그런 나날이었습니다. 정치를 바라볼 때에 정치는 그저 권력자의 노름이기만 했습니다. 국민을 돌보지 않는 권력자들을 지켜보기가 국민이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자신을 향한 온갖 지탄과 비판을 외면한 채 딴 나라의 우주에서 내려온 왕이기나 한 것처럼 지난 2년 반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본 대통령은 부인의 주가 조작 사건이 터지고 여러 무리를 빚을 때마다 심지어 조중동 보수 언론마저 더 이상 그런 사실을 감추고 미화시키기에 짜증이 났든지 사설을 통해서 부인 단속 제대로 할 수 없느냐라는 지인의 말에 대통령 스스로가 내가 부인한테 그럴 처지가 못 된다라는 사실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되기 전에 마치 부인 대신 밥솥 뚜껑을 열고 계란말이를 하는 애처가인 것처럼 자신을 미화했습니다. 이렇게 장님무사, 안전뱅이 주술사 한 몸이 돼서 국정을 농단하는 어처구니 없는 커플인지 국민들은 전혀 눈치를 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마누라 사랑이 지극한 어느 필부인 듯이 위장하고 국민을 속인 그들 권력자 부부는 나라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막강한 책임을 진 국민을 위한 봉사자가 아니라 나라를 거들내고 전리품인 것처럼 어디 먹을 것이 없는지 호시탐탐 국민과 나라 경제를 좀먹고 다 거들내고 팔아치우기라도 할 작정인 듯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들 부부가 이제 더 이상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다가는 나라를 절단낼 판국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터져나온 공천 개입 사건은 그저 하나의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 부부의 행태가 누적돼서 일어난, 어쩌면 이제라도 그런 사실이 제대로 알려졌다는 것이 그나마 대한민국에 아직 운명이 다하지 않았음을 하늘도 무심하지 않았다. 그러기에 이런 일이 이제라도 국민이 알게 돼서 다행이 아닌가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수사를 할 때 그는 박근혜 최순실을 경제공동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 부부는 경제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함께 주가 조작 범죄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검찰총장 지위와 권력을 남용한 범죄 공동체이기도 하고 대통령직에 올라서도 끝끝내 공범에 관한 관련 재판이 이미 대법원에 올라가서 계류 중인 상태에서도 끝끝내 부인은 가장 큰 범죄자이자 마치 여왕벌처럼 주가 조작의 꿀단지를 빨아먹은 핵심 공범임에도 소환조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게끔 대통령 권력과 지위를 남용해서 부인을 옹호해낸 그 윤석열은 범죄 공동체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들은 나라를 거들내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고 윤석열 대통령을 이용해서 계속 계속 연달아 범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또한 권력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경제 공동체, 범죄 공동체, 권력 공동체, 이 삼위일체 공동체, 윤석열식으로 얘기하면 그들은 범죄 카르텔이기도 하고 범죄 단체 조직이기도 하고 그 조직범의 수괴가 김건희 여사인지 윤석열 대통령인지 국민들은 헷갈리기도 합니다. 남은 것은 헌법 절차에 따른 탄핵 절차를 밟는 것뿐입니다. 또 한 번의 탄핵에 국민들은 걱정도 크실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들이 만들어낸 민주주의는 탄핵을 통해서 헌정질서를 아름답게 복구해냈습니다. 그러기에 또 한 번의 탄핵도 주권 재민을 확인하고 헌정질서를 복구해내고 민주주의를 국민의 힘으로, 국민의 의지로, 국민의 뜻으로 회복하는 그런 절차인 것입니다. 탄핵은 결코 두려운 길이 아니라 역사적 시대적 과제를 다하기 위해서 민주 시민으로서 당연히 떠안아야 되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피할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마지막 남은 선택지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렇게 헌정질서를 탄핵의 방법으로 복구해내지 않는다면 어떤 방법이 남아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제2의 검찰 쿠데타를 꿈꾸는 세력도 있을 것이고 그것이 한심하다고 내가 진짜 구국의 영웅이야 하면서 전두환처럼 다시 헛된 꿈을 꾸는 망상가 군인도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길보다는 오히려 민주시민이 들고 일어나서 뜻과 의지를 모아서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이 가장 지름길이고 헌법 절차에 맞는 헌정질서 복구의 유일한 선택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탄핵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며칠 전 국회 운영위원회 국감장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이 실실 웃음을 흘리면서 답변을 했습니다. 비겁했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 다시 한번 똑똑히 들으십시오. 귀하는 2016년 박근혜 대통령 시절 그 당시 집권당 원내대표로서 원내 사령탑이었습니다. 그 당시 김무성 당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은 민주주의를 이해하지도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고 가장 먼저 그 당에서 탄핵을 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그렇게 탄핵을 먼저 주장했지만 7인회 원로들에 이끌려서 나중에는 대통령을 동정하게 됐습니다. 여자 대통령인데 탄핵 대신에 하야를 하게 기다려줘야 되는 것 아닌가. 제가 민주당을 이끌던 당대표로서 그를 1대1 면담했을 때 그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때 제가 행상 책임론을 꺼냈습니다. 그때는 그 용어를 국민들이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 행상 책임은 누구나 아는 헌법 용어가 됐습니다. 여러분, 행상 책임이 뭡니까? 헌법을 수호할 책무가 있는 대통령이 헌법 위반을 반복해 왔고 앞으로도 헌법 질서를 수호할 책무를 다하지 못한다고 판단이 될 때 구체적으로 형법상의 법률 위반 행위는 없다 하더라도 헌법 수호 책무를 다하지 못한다는 것이 이해되는 상황에서는 행상 책임론을 물어서 대통령 지위를 파면할 수 있다는 것이 행상 책임론의 근거입니다. 민주주의 의식이 없다고 일찍이 박근혜 대통령을 간파했던 김무성 대표가 행상 책임론을 제가 얘기했을 때 충분히 잘 이해를 하고 우리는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무렵 정진석 원내대표는 의원들을 겁박했습니다. 4월 달에 박근혜 대통령이 자진 하야를 하면 6월 달에 얼마든지 조기 대선 할 수 있다. 대통령 하야 안 된다. 이렇게 당론을 결집을 시키고 의원들을 겁박하며 단속을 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은 파면이 됐습니다. 파면의 근거 역시 헌법 수호를 제대로 할 수 없겠구나 하는 행상 책임론에 터잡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의 박근혜 대통령보다 몇 배 더 이상 헌법을 파괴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행상 책임론에 터잡아 보아도 그는 이미 헌법을 저버렸고 헌법을 더 이상 수호하지 않으리라는 것, 그리고 이대로 있다가는 계엄 선포도 불사하겠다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공관위원장이 들고 왔길래 김영선이가 지난 대선 경선 때 열심히 뛰었으니까 김영선이 줘라. 내가 이렇게 말했더니 그 당에서 말이 많던데? 좀 더빙이 잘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것이? 정진석 비서실장은 그때 그렇게 말했을 때는 이 자리에서 취임식 하기 하루 전날이어서 아직 대통령 안 됐고 그래서 공무원이 아니다. 무슨 법률 위반했느냐? 당신 법무부 장관 했다면서 그렇게 무식하냐는 식으로 실실 쪼개면서 저를 바라보더군요. 그러나 저는 간파했습니다. 이미 지고 있구나. 왜냐하면 그런 엉터리 같은 답변을 먼저 엉터리 선생한테 배운 것인데 그 엉터리 선생은 권성동 국회의원이었어요. 권성동 국회의원은 명선생이 말하기를 윤석열을 펄펄 끓는 솥에 집어넣어서 삶을 것이다. 그러니 일찌감치 결별을 하라고 예언을 해주었습니다. 그 예언이 결국 틀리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엉터리 코치를 해준 결과 비서실장이 그렇게 국민 앞에서 엉터리 답변을 하고 실실 쪼갰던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 당선자가 대통령 취임식 직전날 공천 개입하면은 그게 무죄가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5월 10일 공천이 확정됐고 5월 13일 김영선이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미 신분이 확정된 대통령이 그 지위를 이용해서 해서는 안 될 공무원의 지위를 이용해서 당내 경선에 개입한 것이니까 명백히 공직선거법에 금지한 것을 위반한 것이죠. 단순히 경선 개입뿐만 아니라 이것은 위력으로 대통령의 권세를 이용해서 당내 경선 업무를 방해한 형법상의 업무방해죄에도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뒷거래를 했던 것이죠. 단순히 공천 개입만 했던 것이 아니라 3억 7,500만 원에 상당하는 여론조사 비용, 당연히 윤석열 후보가 부담해야 될 개인 채무를 면제받는 대가로 김영선 공천을 준 것이고, 김 여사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이 명 선생님에 대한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명 선생은 오늘 보니까 미륵보살이라면서요. 김영선 국회의원은 명태균 씨가 8월달 생일이 됐는데 그날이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했다고 그래요. 참 부끄럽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지능과 지적 수준, 교양 수준이 그렇게 한심하다는 것에 참으로 대신 국민 여러분께 사죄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공천 대가를 준 것은 또 그 대가로 여론조사 비용 탕감을 받은 것은 정치자금법 위반이기도 하고 창원 산단과 연결이 됐다면 또한 이것은 최고형이 무기징역에도 상당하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이기도 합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님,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형법과 제반 법률을 위반했는지 제가 소상하게 이미 네 번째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 아니어도 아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추상적으로는 행상책임론에 근거해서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없을 정도로 헌법을 수호할 수 없고 헌법 질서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개인 파병을 한다고 합니다. 평화유지군 보낼 때 그때의 상황을 먼저 알아보기 위해서 미리 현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지난해에 개인 파병은 국회 동의를 안 거쳐도 된다는 훈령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미 이런 사태를 예견하고 군대를 우크라이나 지역에 보내기로 미리 법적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고 저는 짐작이 됐습니다. 전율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급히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오늘 법률안을 하나 발의를 했습니다. 개인 파병이든 아니든 어떤 경우라도 어떤 연락관이든 파견관이든 참관단이든 어떤 명목을 달아서 교전 지역에 국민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으로 우리의 군인들을 보내는 경우에는 반드시 국회 동의를 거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법률안 개정을 발의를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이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복구하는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2016년 촛불은 혹시 정치적으로 오염시킬까봐 우리는 곁에서 측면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국회 의석을 많이 만들어준 만큼 국민들도 지쳤습니다. 민주당 의원이 먼저 한가운데 있어 주십시오 한다면 국민 한가운데 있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향한 검찰 정권의 칼날이 번뜩이고 있는 이때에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와 함께 국민 한가운데 있다면 앞으로 우리들은 철통 방어가 돼서 검찰 정권의 무도한 사법쇼에 당하지 않고 헌정 질서도 함께 복구해내는 그날이 올 때까지 더 큰 힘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